안녕하세요. 애플 프린세스입니다. 제가 어제는, 아, 어제 말고 저번 주였나? 아, 저번 주에 입양하세요 제대로 한 게 아니야. 저는 그냥 소개를 한 거고 이번엔 제대로 해볼 거예요. 유후! 인형 귀엽지 않아요? 네, 제가 갖고 싶어서 산 거예요. 오! 케이크다! 어? 뭐지? 키워, 키워주실 분 천학 한 명. 저요, 저요! 아, 이쪽이야? 네. 안 되겠어. 나 이거 별, 별풍선. 근데 이게 제 물건 다 핑크색인 게 저는 봐봐, 여기요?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커비공주라고 써있죠? 이 입양하세요에서만 커비공주라는 거예요. 이쪽인가? 야! 어딨어요? 어딨나요? 어딨어? 님! 저요! 여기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이. 네. 네. 펭귄이야, 이름이? 오리 같은데. 뭐야, 자기가 안녕하세요 했는데 내가 네 했는데 왜? 왜 물음표지? 뭐야? 뭐야? 어, 이게 나갔어! 이! 어디 갔어? 이거 버그예요? 아, 몰라. 그냥 나갈래. 네네네네. 네네. 이제 나가볼까? 아, 인형 두고 나가야지. 이. 어, 거지 친구 있네요. 이 사방경 구해요 펫 버려주세요. 이거, 이거 사기 아니야? 사기, 사기, 사기? 예. 이거 사기예요, 사기. 어? 음. 이거 다 사기야, 사기, 사기, 사기. 와.
아니, 원래 거지는 저렇게 버려주세요 말을 안 하거든요. 근데 버려주세요라고 말을 하니까 저건 왠지 사기예요, 사기. 저거 줬는데 뭔가 다시 줄 것 같은? 근데 좋은 거 아니에요, 이거. 네네, 네네. 아, 저 갖고 싶어요, 이거 롤러스케이트. 어? 됐네? 구매했는데 어딨죠? 어디야? 이거야? 여기서 할 수 없구나. 뭐야? 오! 돈 받았다. 올라가 볼까? 뭐야? 이야, 이야. 와! 밖에 나가볼까요? 자, 한번 스케이트 타볼까? 오, 근데 색깔 마음에 안 드는데. 이! 우와, 내가 원한 거야, 이거. 근데 이거 색칠을 못해요? 네, 색칠 못하네. 음, 저 발에, 에? 이거 색칠 어떻게 해? 어, 롤러스케이트. 뭐야? 유후! 아이, 아이, 유후! 아이. 뭐야? 어, 뭐야? 에그 버튼. 아, 꽃무늬 에그 얘 빨리 부화시켜야 되는데. 어. 근데 제가 로블록스 게임 하다가 어, 저랑 게임 가, 같이 하고 싶어서 어, 저랑 같이 게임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가 영상 찍는데 어, 오면 어, 제 친구 이름이 뭔지, 아, 뭔지 알아요. 그러니까 뭐? 뭐 이렇게 내 이름 안 하고 안녕 이렇게 할 거예요. 어, 먹을 거. 아, 물.
이거 먹어야지. 어, 뭐야, 됐어? 됐네. 오? 부화한 거야? 뭐야? 공문이 애기 펫이 성장했어요. 왜? 얘 설마 못 태어나는 거야? 이, 나중 선물. 음. 이거. 에? 에? 하나 더 쓸 거야. 에? 아, 이게 뭐야? 이거 어떤 사람한테 줘야겠는데. 응, 제사 드릴게. 밤인데 나갈 때, 집, 어, 뭐야. 바로 아침 됐네. 음, 김치 잡아야지. 나는 핑크색이 좋은데. 아, 근데 나 왠지 옷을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어, 그래, 옷을 바꾸자. 근데 저는 이 옷이 마음에 들거든요. 드레스를 없애야 돼. 없애고. 음, 여기서 이거, 이거 빼야 돼, 이거. 이거 빼고, 이따 이거 하고, 음, 아, 없네. 아, 여기서 가는 거야.
아, 이거, 이거, 이거. 이. 음. 근데 날개가 있으니까 좀 이상하네. 어느 눈은 반할까? 어느 눈은 반해서. 우와, 우와, 이게 비치. 어, 드레스를 입자. 드레스, 드레스. 여기 있다. 이거. 이거 예쁘지 않아요? 어. 아! 음. 예. 음. 자, 지금까지 한 거는 어, 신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 타볼 거예요. 이거. 아, 나 이거 없어도 갈 수 있지? 어디에 있지? 올라가는 거 있었는데, 아, 여기 있다. 예! 아, 치마 때문에 잘 안 올라가는 건가? 치마가 너무 커! 안 돼! 안 돼! 음, 너무 느린데. 난 저기 꼭대기 위로 올라가고 싶어요. 음. 제 위에 보이는 여기, 여기. 저, 저는 저기 위로 올라갈 거예요. 예. 어, 점점 짧아진다, 짧아진다, 짧아진다! 야, 야, 아유, 예. 됐다! 이야! 어떤가요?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예. 여기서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베이 해도 될 것 같아요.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베이. 아!
야, 저는 예, 여기서 떨어지는 거야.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비가 제일 재밌었어요. 자, 오늘 영상 마무리! 그럼 안녕!